말씀과 함께 학교 가는 길. 모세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아놓고 말하였다. 주님께서 당신들에게 실천하라고 명하신 말씀은 이러합니다. 엿새 동안은 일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렛날은 당신들에게 거룩한 날, 곧 주님께 바친 완전히 쉬는 안식일이므로 그날에 일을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사형에 처해야 합니다. 안식일에는 당신들이 사는 어디에서도 불을 피워서는 안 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였다. 이것은 주님께서 내리신 명령입니다. 당신들은 각자의 소유 가운데서 주님께 바칠 예물을 가져오십시오. 바치고 싶은 사람은 누구나 주님의 예물을 바치십시오. 곧 금과 은과 동과 청색실과 자주색 실과 홍색 실과 가는 모시실과 염소 털과 붉게 물들인 숫양 가죽과 돌고래 가죽과 아카시아 나무와 등잔용 기름과 예식용 기름에 넣는 향품과 분향할 향에 넣는 향품과 에봇과 가슴바지에 박을 홍옥수와 그 밖의 보석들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시 안식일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6일 동안은 최선을 다해 일하되 7일째 되는 날은 완전히 쉬어야 합니다. 이 날은 하나님이 일주일 중 구별하셔서 거룩하게 하신 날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안식일을 지킴으로써 그들 역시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거룩하게 구별하신 민족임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세상의 질서와는 다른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이를 통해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드러내야 했습니다. 그들이 구원받은 자들임을 보여주어야 했습니다. 이제 모세는 하나님이 지시하신 성막 건축을 준비합니다. 이를 위해 모세는 백성에게 성막을 위한 예물을 드릴 것을 지시합니다. 하지만 이 예물은 자원하는 사람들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려야 합니다. 예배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구원에 대한 기쁨과 감사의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저를 구원하신 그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기 원합니다. 제게 구원의 기쁨을 회복시켜 주세요. 감사와 기쁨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진실하게 섬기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고 싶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